헬라인들한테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유대인들에게도 거리낌 없게끔 하기 위해서 디모데에게 할례를 받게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거죠. 이미 여러분 앞서서 15장에 설명했지만 안디옥 교회에서 할례 문제로 인해서 교회의 분란이 일어나자 바울과 바나바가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들을 찾아가서 회의 끝에 결론을 냈습니다. 무엇입니까? 할례를 받는 문제에 있어서는 이방인들에 대해서만큼은 다른 어떤 짐을 지우지 말라는 판결이 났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아버지가 헬라인이었던 디모데가 할례 받는 문제에 있어서는 자유로울 수 있었습니다. 얼마든지 자기가 할례를 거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앞으로 목회자로, 전도자로 헬라인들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할례를 받는 것이 유대인들을 더 얻고자 하는 일이 되었기에 그는 기꺼이 그 일을 수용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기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가 할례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가 갓난 아기였다면 그가 자기의 의지가 상관없이 부모에 의해서 할례를 받을 수 있지만 이미 청년이 된 디모데가 할례를 받았다는 말은 이미 그와 같은 제한에 수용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디모데의 나이는 그때 청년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행했기 때문에 그 아픔은 모릅니다. 그러나 성인이 되어서 할례를 받게 되는 일은 이건 정말로 상상하기도 힘든 일이었습니다. 요즘처럼 무슨 병원에서 수술받는 것도 아니고 이건 성인의 남자로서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모릅니다. 우리 대한민국 남자들은요, 요즘은 어떨지 몰라도 대부분 다 군대에 가서 포경수술을 합니다. 아주 진짜 가관입니다. 이제 제대할 쯤 되면 하거든요. 제대할 쯤 되면 하는데 여러분 너무 깊이 상상하지 마세요. 아주 가관입니다. 정말로 힘듭니다. 며칠 동안은 꼼짝 못합니다. 그런데 디모데가 아무런 말 없이 그 할례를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당사자인 디모데 자신이 스스로 허락하고 감당했다는 사실을 의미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만큼 디모데의 깊은 그 신앙적인 그런 헌신의 모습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저 같은 경우도 말이죠. 사실은 제가 뭐 지금까지 살면서 목사까지 되었으니 제가 얼마나 열심히 했겠습니까? 교회 생활을.
저도 청년 때 제가 30살 못 돼서 집사 직분을 받았거든요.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우리 집사람하고 부부싸움까지 하면서 <laughs> 교회 일하면서 열심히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제가 하지 못하는, 제가 하기 싫은 일은 안 했어요. 목사님한테 다른 핑계대고. 디모데가 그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그 미지의 세계로 떠나는 것도 두려운 마당에 자기 몸에 칼을 대고 또 수술을 받아야 할 입장에서 그것까지 수용했다는 것은요, 참 디모데가 어떤 사람인지를 반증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